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어떤 이야기인가라는 것이 대부분 유추가 되실 겁니다. 자, 우리가 한번 물어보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음식을 평생 먹으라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네, 굉장히 힘들겠죠. 사람이 물만 먹으면 30일을 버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음식이든지 하루 종일 며칠씩 같은 것만 먹으라 한다면 아마 질리고 물려서 더 이상 쳐다보기도 싫을 그러한 지경이 될 겁니다. 요즘 우리 아들도 보면 아침에 먹었던 거는 점심 때 안 먹으려고 해요. 네, 그렇죠. 여러분들도 아마 저녁에 뭐 먹을까 얘기를 하다 보면 뭐 얘기하면 그거 점심 때 먹었는데 아침에 먹었는데 하면서 다른 메뉴를 찾고는 합니다. 그처럼 같은 음식을 꾸준하게 계속해서 먹는다는 것은 너무나 힘든 일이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바로 한 가지 음식을 무려 40년 동안이나 먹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고기도 먹었다고는 하지만 여러분, 한 가지 음식만을 계속해서 먹었다고 생각해보면 그 40년을 어떻게 버텼을까 궁금하기도 하고요. 또 연구의 가치가 있는 그러한 사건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자, 애굽에서 430년 만에 탈출했던 이 이스라엘 민족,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무려 광야에서 40년 동안 먹었던 음식, 바로 만나라는 음식이었죠. 이 만나에 대해서 표현한 말이 있는데 민수기 11장 7절에 보면 그 만나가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라고 그 만나의 모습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들은 광야에서 이동하면서 살아야 했어요. 일정한 곳에 거주하면서 사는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한 곳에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그러한 형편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날 그날 양식이 필요했습니다. 머물다가 떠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것이었기 때문에 한 곳에 정착하여 농사를 지을 수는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40년 동안 굶어 죽거나 목말라 죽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심거나 거두는 그러한 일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음식, 만나를 먹음으로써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고 살았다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커다란 의미를 더하여 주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6장 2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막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자, 말씀이 이렇게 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한마디로 이 하나님께서 이 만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양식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일용할 양식으로 날마다 더하여 주고 계십니다. 자, 오늘 만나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금 기억해야 될 것, 상기해야 될 것들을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16절에 보면 가족 1인당 거둬야 하는 그 분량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인당 한 오멜씩 분량대로 거두라고 하고 있습니다. 한 오멜 어느 정도 양일 것 같습니까? 찾아보았더니 한 2리터 정도 되는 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커다란 생수병 정도의 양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그것을 거두는데 수효대로 거두라고 하고서 먹을 만큼 거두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남거나 모자라지 않게 거두어 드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한 오멜을 재는 그 그릇이 모두가 갖고 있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림짐작으로 그것을 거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짐작으로 만나를 거두다가 나중에 오멜로 재어봤는데 더 많이 거둔 사람 또는 적게 거둔 사람, 그런데 이 사람들을 보니 그 누구도 남게 거두는 사람이 없고 모자라게 거둔 사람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각각에게 부족함이 없이 거두었다라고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때 상황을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나 집 앞으로 나갑니다. 자, 문을 열고 딱 나갔더니 눈앞에는 하얀 들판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곳에는 눈송이처럼 덮여있는 이 만나들로 인해서 장관을 이루고 있을 겁니다. 군데군데 사람들은 그곳에서 가족들의 그 수대로 만나를 거두어서 거두는 사람들, 또 거두어서 집으로 가는 사람들, 때로는 조금 일찍 나온 사람들은 그것을 취향대로 요리를 하고 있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그 장막들 속에서 만나를 거두는 모습들이 보이곤 할 겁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렴풋이 옛날 생각도 납니다. 옛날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집집마다 굴뚝으로 하얀 연기가 올라와요. 저녁을 하면서 아침을 하면서 연기가 나오면 그 연기는 흩어지지 않고요, 그 기압으로 인해서 마을 온 위로 하얗게 구름처럼 깔립니다. 그 모습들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그렇게 온 마을을 내리 깔던 그 연기가 구름처럼 있는 그런 모습, 또는 우리가 시골에 살면서 온 들판에 눈이 내려서 하얗게 변해버렸던 그러한 모습, 아마 이 만나가 떨어진 모습은 아마 그러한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게 합니다. 자, 만나를 거둠에 있어서 이 1인당 한 오멜, 수요대로라는 말, 이것은 만나의 법칙 속에서 깨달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정해진 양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무엇이든지 과하면 탈이 나기 마련이죠. 우리가 먹는 것도 과식을 하면 배탈이 나거나 또는 우리 몸에 맞지 않아 질병이 생기기도 합니다. 또는 우리 앞에 자동차가 달리는데 과적 차량이 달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따라가는 사람도 그 차를 보면서 겁을 먹고 또 그 차도 고장이 나기 쉬울 겁니다. 이렇듯 과한 것은 우리에게 불편함을 또 고통을 더해주곤 합니다. 그래서 이 만나라는 것은 비축하면 안 되는, 비축이 불가능한 그러한 음식이었습니다. 19절에도 보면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20절에 보면 그 말을 안 듣고 꼭 이렇게 엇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만나를 아침까지 남겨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아침까지 남겨두었을까? 아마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는 내일 아침에 또 나가서 거두려니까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딸 때 많이 걷어놓는 사람들. 또는 과연 정말 이거 아침까지 놔두면 어떻게 될까? 궁금해서 놔두는 사람들. 아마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침까지 놔두었더니 20절에 뭐라고 합니까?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그 음식들이 상했다는 거예요. 먹지 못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양식은 그날 걷어서 그날 먹어야 하는 일용할 양식이었습니다. 자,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주신 기도 속에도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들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도 보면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 날의 괴로움은 그 날로 족하니라 라는 마태복음 6장의 말씀이 있습니다. 자, 먹을 것도 그날 것으로, 염려할 것도 그날로 마무리하고 끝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한 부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12장 19절과 20절에 보면 여러 해 동안 먹고 살 돈과 양식을 창고에 쌓아놓은 그 인생을 즐기려 하는 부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부자 이야기 19절과 20절입니다. 띄워주시겠어요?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네, 19절과 20절입니다. 네, 말씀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20절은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 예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양식, 그것은 일용할 양식입니다. 비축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쌓아두면 썩고 냄새나고 쓰지 못하게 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일용할 양식을 의지하고 기대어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내일까지 비축하여서 내일은 하나님이 필요 없습니다 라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하나님이 주신 양식에 의지하며 살아가고 내일도 하나님이 없으면 살아가지 못한다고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것. 매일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민족이 되어가는 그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민족은 내일을 살아갈 양식을 쌓아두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양식을 썩지 아니할 것을 쌓아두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마태복음 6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이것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자, 6장 20절에 보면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다 먹지도 못할 것, 다 쓰지도 못할 것들을 챙기고 쌓고 숨기려다가 망해가는 그러한 어리석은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매일매일 그날의 만나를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 가운데 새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비축할 수 있을 때가 있었어요. 안식일 때는 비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22절부터 24절에 나타나는 말씀인데요. 16장 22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자, 말씀을 보면 안식일 전날에는 아침에 나아가 이틀분에 거두라고, 안식일을 위해서 그 만나를 거두어 두라고 합니다. 안식일을 되어도 그것은 썩거나 냄새 나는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안식일은 밖에 나가 먹을 양식을 이제 거둘 필요가 없는 날이었습니다. 그날은 또한 만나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안식일은 바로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하신 후 쉬었던 일곱 번째 날입니다. 성경은 그날을 하나님의 날이라고 했고 거룩하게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안식일에는 사사로운 일이나 오락 등을 금지했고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지켜나갔습니다. 물론 안식일에는 만나도 내리지 않고요, 거두러 나갈 필요도 없었다는 것은 하나님도 그날은 쉬셨고 백성들도 쉬는 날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쉰다는 것은 두 가지가 의미를 볼 수 있겠죠. 하나님을 위해서 쉬는 것과 자신을 위해 쉬는 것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참 안식은 바로 이러한 영적인 쉼과 또 정신적인 쉼, 이러한 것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참 쉼이라는 것은, 쉼은 먹고 마시고 여행을 하고 돈을 쓰고 이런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육이 강건해지길 바라듯이 이 참된 안식은 우리의 영과 육이 평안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내 영이 참쉼을 얻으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셔야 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바로 이 참된 안식의 비결이다라는 겁니다. 안식일은 분명 만나를 거두지 않아도 되는 날이라고 해서 우리의 육신을 쉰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그런 날은 아니에요. 육체 노동은 잠시 쉴지 모르지만 최소한 일주일 중에 이 하루만큼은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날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실 이 만나라는 것 저절로 땅 위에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입니다. 자, 32절에 보면요, 광야에서 너에게 먹인 양식이라고 표현을 하면서요, 35절을 보면 40년 동안 먹었다라고 말씀을 이어나갑니다. 자, 만나가 처음 내린 것을 보면요, 사실 출애굽한 지 2달이 지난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출애굽 16장 1절에 보면요, 말씀 띄워주시겠어요? 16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둘째 달 15일. 그때부터 만나가 시작되어서 그친 것은 41년째 되던 해 유월절 직후였습니다. 이 40년이라는 시간, 사실 결코 짧은 세월이 아닙니다. 먹기 위해서 수고함도 없고요, 땀 흘림도 없습니다. 자고 나서 집 밖에 나가면 지면에 덮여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걷어다가 먹으면 되는 그러한 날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으로 생각해보면, 비교해보자면 무엇과 비교할 수 있을까요? 저는 택배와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새벽 배송 아시죠? 네, 아침마다 이렇게 배송이 다 와요. 집에 문 앞에 열면 음식들, 재료들이 배송되어 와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것을 무려 40년 동안이나 배달비 없이 무료로 다 배달해 주셨습니다. 단 조건은 냉장고 등이 없기 때문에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당일 다 먹어야 하는 거예요. 물론 일곱째 날에는 특별히 아이스박스에 냉동팩을 넣어서 보내주셨겠죠. 네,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직접 배송해 주신 배달 음식 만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만나를 통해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어요. 무슨 교훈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 만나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인간적인 감정, 욕심이라는 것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욕심을 부려서 한 오멜 이상을 걷어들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썩고 냄새가 나고 벌레가 생겼습니다. 만나는 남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그날 그날 우리에게 넉넉하게 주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만나를 욕심을 내고 그것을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실 욕심에 대한 말씀이 있죠. 야고보서 1장 15절에 보면 이 욕심이 뭐라고 합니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네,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자, 욕심을 부리다가 실패한 사람들, 망해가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봅니까? 한 번으로 실수하는 것이면 모두에게 존경받고 또 행복하게 잘 끝날 일들도 여러 번, 두세 번 이렇게 욕심을 부리다가 망해가는 사람들을 봅니다. 요즘도 뉴스에 보면 그 욕심을 부려서 감옥에 가는 사람들, 실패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처럼 욕심이라는 것은 비극의 씨앗이 됩니다. 사실 이 만나는 아침 햇살이 비추기 시작하면 다 사그라져 없어집니다. 하루 종일 24시간 그 땅 위에 널려 있는 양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침에 나가서 그때 필요한 양을 감사함으로 거두어 들고요. 또 아침 일찍 나아가서 부지런히 거둬야 먹을 수 있는 양식이었습니다. 조그만 늦잠을 자서 해가 뜨고 나아가면 그날의 양식을 거둘 수 없어요. 왜냐? 모든 만나가 햇살에 녹아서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욕심 없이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또한 기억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광야의 만나는 영원한 생명 양식의 그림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에서 거둔 곡식을 먹게 된 날부터 사실은 이 만나는 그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는 그 모든 행위들, 우리가 이 땅을 떠나게 되면 다 끝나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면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49절에 또 말씀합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그때 상황을 얘기하시면서 51절에 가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영원한 만나, 생명의 떡이십니다. 세상의 것을 영원한 양식으로 생각하면 사실 우리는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좋은 것을 먹고 살아간다 하여도 죽는 것은 마찬가지이고 나이가 들면 이 세상을 떠나는 것 또한 당연한 이치지 않습니까? 하지만 마음이 건강하면 육체도 생기가 돌듯이 우리의 영이 건강하면 우리의 삶에도 활력이 넘쳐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을 먹으며 나가야 합니다.
사람답게 또 가치 있게 뜻있게 보람있게 살려면 바로 이 영원한 만나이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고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이십니다. 그렇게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간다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 영원한 만나를 누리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주님 아버지 안에서 풍요로운 삶을 누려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의 모든 그리스도인, 주님의 귀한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